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중개로 가치 있는 자산을 만들어드리는 서원의 공생공유공간 큐나부동산 이서원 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투자 레이더에 강력하게 포착될 만한 준신축 수익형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십삼 년도 일월에 완공된 이 년차 건물이고 역세권 개발 호재, 주변 상권의 지속적인 재개발로 임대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자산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건물입니다. 또한 다양한 주거타입 구성으로 실거주 및 임대투자 모두 가능한 매물이고요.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한 적은 실투자금 대비 높은 수익률까지 나오는 오늘의 수익형 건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면적 백십삼 평, 연면적 팔백오십오 평 규모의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구성은 상가 한 칸, 원룸 여덟 가구, 투베이스 다섯 가구, 투룸 세 가구, 주인 세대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는 오 개 자주식으로 여덟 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엘리베이터 십삼 인승으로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일월 준공된 신축 건물로 시설이 매우 양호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상세히 기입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의 수익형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청주시 상당구 문화동입니다. 지상에서 건물 먼저 보시면요. 대리석과 벽돌타일 활용하셔서 외벽 마감해 주셨는데요. 독특한 패턴으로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 건물 보시는 바와 같이 육 차선 도로변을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 건너에는 육백삼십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주변 생활권이 어느 정도 정돈이 되어 있고요. 북쪽 방향으로는 조금만 이동을 하시면 굵직한 공공기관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삼백 미터가 채 안 되는 거리에 충북도청이 자리 잡고 있고요. 도청 바로 맞은편으로 제이 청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청, 충북연구원, 한국은행까지 든든한 기관들이 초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공기관 밀집지역 주택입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유서가 깊은 상당공원도 도청 바로 뒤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로 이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일 층 상가 한 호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 열세 평 정도 면적이고 공방으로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 임대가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차임 팔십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차 공간 보시면요. 주차 진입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 여덟 대 주차 라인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 공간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일 층 로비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방금 주차장 쪽에서 부출입문으로 들어왔고요. 안쪽으로 쭉 돌아가시면 주출입문이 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주출입구 쪽부터 보여드리면요. 도로변이 있는 주출입구 쪽 방향이고 창고 공간 들어가 있고 경사로 바닥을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저희 부출입구 엘리베이터 나오고 있습니다. 씨씨티비 모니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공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호텔 느낌이 나고요. 인승도 오 층까지 연결된 십삼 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계단 통해서 이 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돌아 쭉 돌아가시면요. 자, 이 층 복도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하단부에 독특한 조명이 보이죠? 위험하지 않도록 조명 설치해 주신 것 같은데 이런 조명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에는 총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 네 가구와 투베이스 두 가구 들어가 있고요. 자, 영상 한번 자세히 보실래요? 언뜻 보기에도 복도폭 정말 넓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복도 공간 여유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냥 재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기에도 복도 공간 정말 시원하게 잘 돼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폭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벽면도 화려한 인테리어보다는 깔끔하게 스타코 마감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또 있겠고요. 이렇게 쭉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유수 검지 장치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또 보일러실 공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 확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이 층 복도 공간의 모습이었고요. 삼 층 공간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창 같은 경우에는 벽 쪽 한 부분을 모두 다 창으로 크게 빼주셨죠. 피제이 창 들어가 있고요. 삼 층 공간 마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역시 인테리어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의 조명까지 동일하게 되어 있고 삼 층 공간 임대 구성도 원룸 네 가구, 투베이스 두 가구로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넓은 면적의 복도 공간 한번 이렇게 크게 보여드리면서 신속하게 사 층 공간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층 공간은 언뜻 봐도 가구수가 적죠? 네 가구 들어가 있습니다. 투베이스 한 가구와 투룸 세 가구 들어가 있죠. 사 층 공간 복도 면적 정말 넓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지금 주택들이, 가구들이 모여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또 여분의 공간 꽤 있습니다. 사 층에는 네 가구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도 공간에 여분의 공간이 더 있죠. 자, 이렇게 사 층 복도 공간의 모습이었고요. 주인 세대가 있는 오 층 공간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층 복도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오 층에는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지가 백십삼 점 사 평인데 주인 세대가 단독으로 들어가 있어서 면적 꽤 넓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넓은 면적 주인 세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현관 전실 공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뜻 보아도 면적 꽤 넓습니다. 우측 공간에 신발장 배치되어 있고요. 좌측 공간 보시면 벽체로 되어 있는데 좀 독특한 부분이 거실이 살짝 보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중문은 삼연동 중문 되어 있고 패턴이 화려한 패턴으로 타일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에는 매도인이 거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조금 신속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 먼저 보여드리면요. 널찍한 거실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거실 공간 안쪽으로 부부룸, 거실 공간을 기점으로 조금만 더 걸어가시면 양쪽에 일 번 작은 방, 이 번 작은 방 들어가 있고 중앙에 공동 욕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보여지는데요. 거실과 완전히 분리된 주방 공간이고 공간 가기 전에 팬트리 공간 들어가 있고 옆쪽으로 방이 또 한 칸 있습니다. 저희 주인 세대는 방이 네 칸인 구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 공간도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뒤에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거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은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망권 나쁘지 않고요. 마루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소파월짜리 심플하지만 고급스럽게 템바 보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티비가 설치된 아트 월 공간도 도장 마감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대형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도 아주 심플하면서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 활용해 주셨고요. 앞쪽에 조망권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러한 조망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로변 서향 쪽이 아니라 동향 쪽으로 나무가 보이도록 배치를 하셨고요. 좀 독특한 점이 저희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 이렇게 커다랗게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 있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이어서 부부룸 공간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부부룸 공간 문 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살짝 도면 부부룸 공간도 면적 꽤 넓습니다. 앞쪽에 티비 놓고 침대, 싱글 침대 두 개 놓기에 충분한 공간이 이렇게 나와지고 있고요. 창도 크게 잘 빠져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 공간 정말 넓게 되어 있죠. 한번 쭉 크게 면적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찍기에는 짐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겠습니다. 화장대 공간 들어가 있고 안쪽에 부부 욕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욕실 공간도 파티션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창도 꽤 크게 빠져 있고 적당한 면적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부부 룸 옆쪽에 드레스룸 공간의 모습이었고요. 다시 나가서요. 안쪽으로 쭉 걸어가시다 보면은 건너 작은 방들이 있었죠. 작은 방들 면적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자녀방 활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 공간 꽤 넓죠. 아무래도 백십 평이 넘는 대지 위에다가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방들 면적들 꽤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 방에는 창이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맞은편 방도 면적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재방으로 활용 중에 계신데요. 꽤 넓죠. 책장 다 채워 놓으시고 붙박이장, 책장 또 들어가 있는데도 꽤 넓은 면적 나오고 있죠. 자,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저희 서재방 공간의 모습입니다. 서재방에는 실링팬까지 무상 옵션 제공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에 이어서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공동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이 욕실에는 샤워 파티 설치가 되어 있네요. 꽤 넓은 면적으로 보여집니다. 심플한 공동 욕실 인테리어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거실 안쪽으로 중문 지나 쭉 들어가 보시면 주방 공간 되어 있었죠. 주방 공간 사실 거실과 완전히 분리된 구조인데 꽤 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디귿자형 들어가 있고 와이드하게 넓다기보다는 긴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식탁도 세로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가구 배치하기에 정형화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점은 창들이 참 많죠. 식탁 공간 바깥으로도 창이 크게 빠져 있어서 환기효과, 채광효과 좋겠고요. 이쪽이 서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주방 공간을 아주 밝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또 창이 들어가 있죠. 디귿자. 무상 옵션으로 삼성 전기 오븐렌지, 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까지 깔끔하게 갖추어져 있고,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일단 문을 열면 장이 많이 짜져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수직해 놓으셨고, 안쪽에 가스레인지, 싱크볼까지 갖추어진 꽤 넓은 면적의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짐이 많은데도 꽤 넓죠, 면적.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 보셨고요. 주방 공간 앞쪽에 또 방이 있죠. 이 방도 보시면 지금까지 본 작은 방 중에서는 면적은 좀 가장 작은 걸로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꽤 넓습니다. 하지만 이 방은 작은 면적을 보완할 수 있는 공간, 바로 테라스인데요. 발코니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옆쪽으로 발코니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건조대 들어가 있죠. 빨래 넣으시기 좋을 게 서향으로 <laughs> 되어 있어서 해가 하루 종일 길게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쭉 끝까지 이어지는 방수 시공 잘 되어 있고, 강화 유리로 이렇게 난간대 주셔가지고 햇빛도 마음껏 보실 수 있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자, 작은 방 옆에 있는 발코니 공간이었고요. 자, 아무래도 매도인이 거주 중에 있는 주택이다 보니까 제가 좀 생략을 많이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분석표 가기 전에 빠트린 공간이 있네요. 이쪽 한번 슬라이딩도 열어보시면 주방 가구 많으신 분들 이렇게 안에 팬트리 공간도 깔끔하게 짜져 있다는 부분 놓칠 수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저희 주택 수익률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물 매매가 이십사억에 의뢰가 되었습니다. 대출 십사억 기준 월이자 약 오백육십만 원 예상되고요. 전체 임대 수익은 매월 천이십사만 원, 수익에서 은행이자를 제외한 수익은 사백육십사만 원, 실투자금은 약 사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예상 수익률은 십이 점 이 퍼센트, 매우 뛰어난 수익률을 보이는 상가주택입니다. 본 수익률 분석은 주인 세대를 월세 활용하게 될 경우에 예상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일 층 상가와 이 층부터 사 층의 다양한 주거 유형 구성 덕분에 다양한 세입자층 확보가 가능합니다. 현재 매도인이 거주 중인 주인 세대를 제외하고 전호실 임대 완료로 공실 걱정이 없는 안정적인 매물 되겠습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문화동은 청주시 상당구의 중심 생활권입니다. 주변 개발 가능성도 높고 지속적인 임차 수요가 존재하는 지역이라서 임대 안정성이 탁월합니다. 또한 이십삼 년도 준공된 신축이라는 점에서 향후 매각 시에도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는 자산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큐나부동산은요, 청주 지역 수익형 건물 최다 매물 확보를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수익 구조에 맞게 설계가 가능한 베테랑 중개사인 제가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내용으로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얼레이스 큐나 이서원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